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 게임 중계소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녹화 시간 여섯 시로 아침부터 여러분에게 새로운 게임 소식들 전달해 드리겠는데요. 먼저 채널과 관련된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리고 지금 모아놓은 뉴스들을 언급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채널을 더 이상 관리하지 못한다는 점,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할 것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요일날 게임 중계소를 통해서 좀 더 확실해지면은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지만 일단, 어, 그렇게, 어, 예, 제가 부재를 할 것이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한번 다른 영상들을 더 많이 업로드 하려고 제가 노력을 해보겠는데, 어, 그거는 일단 예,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날 새로운, 그러니까 좀 더 확실해진, 어, 소식 기대를 해주시고, 첫 번째로 제가, 어, 모아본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Rock Paper Shotgun, 에, 소식지에 의해서 올라온 기사인데요. 아타리가 이제 부도가 났었고 이제는 끝났다라고, 어, 부도로 인해서 이제 회사가, 어, 예, 문을 닫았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 경매를 통해서 아이피가 어떻게 분산되는지 이제 자세하게 제가 알아보진 못했는데, 워게이밍이라고 해서 예, 우리 World of Tanks 그리고 World of Warplanes 이런 그 기-, 온라인 게임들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 개발사죠. 이곳에서 Total Annihilation 이 아이피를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크리스 테일러 또한 그쪽으로, 어, 자리를 이전하게 됨으로써, 어, 이제는 그러니까 게, 기존에 크리스 테일러가 있었던 Gas Powered Games라고, 어, 슈프림 커맨더 시리즈를 개발했던 회사인데, 예, 그 회사 또한 이제 망했, 망했다기보다 이제는 판매가 되었죠. 어, 근데 워게임이 그 회사를 구매했었고, 결과적으로 크리스 테일러와 토탈 어나일레이션 아이피가 한 회사 내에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점으로 인해서 이 기사는, 어, 크리스 테일러의 토탈 어나일레이션 차기작이, 어, 기대해볼만 하지 않을까, 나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추측적, 추측성 기사입니다. 글쎄요, 지금 플래네터리 어나일레이션을 통해서 이미 토탈 어나일레이션, 그 다음에 슈프림 커맨더, 슈프림 커맨더 투 이런 식으로 정신적인 그 계승이 계속 이어져 오던 것이 플래네터리 어나일레이션으로 이어갔다라고 대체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한 비록 가장 유명한, 어, 토탈 어나일레이션과 관련해서 크리스 테일러가 이제 개발사, 개발자로서 이름이 나 있긴 하지만 혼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당연히 게임 개발에 있어서 많지 않을 수, 않을 테고, 얼마나 이것이 의미가 있는, 어, 크리스 테일러의 토탈 어나일레이션 투라는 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지라기보다는 토요일날 제가 한번 언급을 하고 싶어서 어 그냥 끄집어온, 아 근데 이번 주 토요일날 또 언급을 제가 할 수 없군요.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이 예, 다른 일로 인해서 시간이 나지 않기 때문에 다다음 주 토요일날 한번 제가 언급을 하면은 좋을 주제라고 보고 이제 여기서 언급을 하는 것인데요. 이 코타쿠에 있는 기사, 기사가 이제는 Assasin Creed 포와 관련해서 노예라는 것이 이제 게임 내에 반영이 되고 있고, 자신은 그런 노예를 반영하고 있는 이 게임과 묘한 그 연결을 느꼈, 어, 예, 연결을, 교류를 느꼈다라고 얘기하는 어, 기사입니다. 흑인이 이제 주인공이 되는 것도 흔치 않지만은 특히 이제 노예와 같은 역사적인 사실인 그, 예, 안 좋은 그 사실에 대해서 게임이라는 것이 이제 반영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Assasin Creed 포가 이 식민지 시대 때 이제 노예 그 거래, 노예 거래가 이루어지던 것이 어느 정도 이 역사적인 거를 반영하려면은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실제로 게임 내에 어, 집어넣었다고 하니 그것에 대해서 이제 알고, 알게 된 이 기사에서 따르면은 이런 자신의 그 전, 뭐라 해야 될까요? 아, 조상들에 대한 이런 것들이 반영되고 있는 역사적인 현실이 조금이라도 나오려고 하는 모습들이 어, 게임 문화에 있어서 어, 긍정적인 것 같고, 어, 예, 개인적으로 뭔가 자신에게 의미가 있는 어, 게임이 되지 않을까, 게임으로 보여진다라는 기사입니다. 문화가 어떻게 게임 속에 반영이 되고 게임이 또 문화에 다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다룰 수 있는 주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흑인뿐만 아니라 뭐 그러니까 동양, 백인에 국한시키지 않고 동양인들, 동양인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예, 그 굳이 그렇게 예, 그 보통 색깔로 인해서 인종을 구분할 때 총 세 가지로 나누죠. 백인, 흑인, 그리고 황인종. 근데 이것 분류 자체가 얼마나 예, 색안경을 끼고서 어, 차별적인 건지 많이 이제 논의가 되고 있어서 더 이상 그런 식의 분류를 어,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예, 국가별로 구분하는 것도 약간 의미가 약간 퇴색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음, 지금 아침부터 제가 <laughs> 얘기를 깊게 들어가기에는 확실히 어, 너무 큰 복잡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한 번쯤 생각을 해볼 만한 어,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끄집어 봤고요.
그 다음은 Borderlands 투 이제 디엘씨가 새롭게 이번 가을에 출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폴리곤의 어, 소식입니다. 이제 첫 번째로 Ultimate Vault Hunter Upgrade Pack 투라고 해서 어, 레벨 캡, 예, 레벨 제한을 칠십이까지 올린다. 올리는 그런 것과 새로운 맵, 어, 보상들, loot와 함께 능력들이나 어, 예, 그런 다양한 게임 내 전반적인 플레이를 더 시간을, 플레이, 게임 플레이 시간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추가된 디엘씨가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Headhunter Pack 티케이 바하나, Baha's Bloody Harvest라고 하는 또 다른 디엘씨 또한 예, 가을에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디엘씨 다 근데 그 시즌 패스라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하면 알아서 지속적으로 나오는 디엘씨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팩이 있죠. 미리 이제 구매를 한다는, 계절별로 얻는다라는 의미로 보여지는 그런 시즌 패스가 이번에 들어올 두 가지 디엘씨에는 디엘씨를 포함시키고 있지 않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시즌 패스라는 시스템 자체 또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디엘씨라는 것조차가 약간 예, 안 좋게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도 커서 잘 그 이용을 해야 되는 건데, 그 개발자가 판매하는 측에서 디엘씨라는 거를 소비자에게 물먹인다거나 돈만 얻으려고 한다는 그런 악명을 어, 피하기 위해서는. 근데 시즌 패스를 이용하고 있으면서도 그거를 지-, 거기서 빠져나간 또 다른 디엘씨 시스템을 만들어내서 또 구매를 해야 되는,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게 물론 예, 구매를 누가 강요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 없는 것이지만 좀 예, Borderlands 투의 그 개발사인 기어박스에서 약간 너무 지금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닌가, 예, 모르겠습니다. 이런 거는 개인이 직접 판단한 일이지만 가을에 또다시 한번 Borderlands 투의 새로운 디엘씨들 기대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사실 지금 마지막으로 제가 언급을 하고 싶었던 큰 소식으로 가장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사실 이렇게 아침부터 할 때마다 잠이 약간 안 깬 정신머리로 항상 운영을 하다가 이게 번쩍 정신이 들게 해주는 그런 기쁜 소식이 중간중간에 있을, 있을 경우가 많은데, 이번이 이제는 오늘 여러분에게 그 역할을 해주는 소식입니다. 기어박스가 이제 Homeworld 그리고 Homeworld 투를 피씨로 이제 디지털 유통 방식을 통해서, 어, 조만간 에이치디로 리메이크를 하는 것과 별개로 그냥 원작을 발매하고 에이치디 리메이크를 발매한다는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애매한 구석이 있지만은 어쨌거나 예, 새롭게, 어, 리메이크를 해서 발매를 할 거라는 얘기가 이 소식입니다. 이제 얼마 전에 티에이치큐가 그, 예, 부도가 나면서 아이피를 그 경매했을 때 기어박스가 호, 홈월드의 아이피를, 어, 구매했었죠. 약 십일억 원에 이제는 구매를 했었는데, 음, 드디어 이제는 이 아이피를 어떻게 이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에이치디 버전 리메이크든 아니든 전혀 상관없이 저 같은 경우 스팀, GOG, 게이머즈게이트 어떤 유통 체제로든 간에 예, 판매가 이루어진다면은 예, 지금 엄청 오래되었고 지금 아마도 한 이십 달러에 판매되지 않을까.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지금 엄청 오래된 게임이긴 하지만은 예, 독점적으로 소유하고 있고 사람들이 입으로 많이 오르고 내리고 있던 명작으로서 판매하는 가격보다는 일단 나오면 사람들이 무조건 사겠다라는 여론이 제가 봤을 때는 더 크기 때문에 어, 최대한 그래도 돈을 벌려고 하는 기어박스, 그러니까 회사로선 당연히 비싸게 육십 달러는 당연히 말이 안 되는 것이지만 거론 언급조차 할 필요 없지만 한 이십 달러, 이십 달러에 홈월드, 홈월드 투 이 합쳐져서 한 팩으로 판다면은 할인을 기다릴 필요도 없이 바로 구매를 하고 여러분에게 혹시라도 홈월드 시리즈 이후에 게임을 이제 접하기 시작하신 분들에게 이 명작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어, 좋은 기회가 생겼으면 합니다. 어, 지금 추측을 하길 내년쯤에, 내년 초쯤에 이제 종, 정식으로 판매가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데, 네, 드디어 홈월드가 들어오는군요. 홈월드 쓰리가 나올 거라는 소식보다는 예, 홈월드 원과 투가 다시 판매가 된다는 게 더 기쁜, 기쁠 수밖에 없는, 어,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일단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안정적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미 증명이 된 게임들이 나오는 게 나오니까요. 쓰리 같은 경우 잘못하면 망할 수도 있으니 아쉬움만 남기고, 예, 지금 완전 다른 얘기로, 어, 넘어갔는데, 마지막 소식은 예, 지금 베타 게임을 통해서 그냥 들어왔더니 예, 지금 모르고 있던 소식 하나 알게 됐는데, 바이오쇼크 인피니트 드디어 공식 한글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직접 보여드릴 텐데 지금 라이브러리로 들어가서 예, 그 인피니트를 구매하셨으면 속성에 들어가서 언어로 들어가면 한국어 예, 이렇게 추가가 돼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 공식 한글화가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플레이를 하다가 이제는 그 한글 공식이 아니라 그냥 한글 패치가, 어, 직접 이제 만들어 주신 분들 팀의 노력에 의해서, 어떤 팀의 노력에 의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뭐 정식으로 이루어졌으니 이미 완료하신 분들 또한 한 번쯤 다시 플레이 해볼 만할 것 같고요. 이 한글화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예, 더없이 게임을 직접 파고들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마지막 소식이라기보다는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었던 걸 부분으로, 어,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 일요일 날, 그러니까 어제, 어, 트위치 점 티비 슬래시 트위치를 통해서, 예, 트위치의 트위치 채널을 통해서 Video Games Live라고 하는 게임 그 음악을 실제 공연을 하는 게 생방송으로 진행되었었죠. 예, 트위치가 그 채널 자체에서 채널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 이 경우에는 트위치가 직접 기존의 방송을 했던 영상들을 막아내지 않는다면은 여기로 들어오셔서 이 지금은 제가 이미 선택을 했기 때문에 볼 수 없는데 비디오, 비디오 탭이 있습니다. 그 챗 탭이 있고 바로 오른쪽에 비디오 탭이 있는데 그걸 눌러주시면은 기존에 방송했던 것을 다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번째 바로 밑에 있는 이, 이게 가장 위에 있을 텐데 이거 바로 밑에 지금 이거 클릭을 해서 없지만은 이 두 번째로서 Video Games Live 세 시, 다섯 시간 십사 분짜리 영상이 있고요. 이걸 통해서 다시 한 그 생방송을 놓치신 분들에게 이 장엄하다고 할 수 있고, 어 이제는 추, 글쎄요, 그냥 직접 보여드리는 게, 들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열 시, 일요일 오전 열 시에 시작을 한다고 했는데 그걸 듣고 미리 가 계신 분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한 두 시간 동안 십 분씩, 어, 관련 그 공연을 하는 게임 음악의 그, 음, 게임 음악과 관련된 사람들을 십 분간 인터뷰하면서 한 두 시간 정도 시간을, 어, 다른 그 인터뷰에 소비를 했고요. 그래서 음악을 바로 이제 파고 드시려면 한 두 시간 이후에, 아, 두 시 이후부터 그 들어보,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정확한 시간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 넘기시다 보면은 이렇게 직접 이제 공연을 하고 있는 걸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터뷰들 또한 상당히 흥미로웠기 때문에, 어, 들으시려면은 영어가 문제 없으시다면은 한 번쯤 듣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번지의 데스티니 음악, 나중에 가면은 그 외에도 그 도타 음악도 있었고 그리고 스카이림 음악도 들으실 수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만 할인만 언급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게이머즈게이트 같은 경우 뭐 예, 지금 계속해서 세일, 여름 세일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게이머즈게이트 같은 경우 제가 특별히 추천할 만한 게임은 없고요. 거의 동일한 게임이 오늘의 할인을 제외하고는 동일한 게임들이 할인이 되고 있어서 오늘의 할인으로 나와 있는 게임 중에서는 특별히 제가 경험을 한 게임이 없어서 또 언급을 하기가 뭐하고, 스팀 세일로 이제 넘어가면은 드디어 마지막, 어, 여름 세일이, 지금 여름 휴가 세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세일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가장 인기 있었던 게임들을 한꺼번에 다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열아홉 시간, 지금 이 녹화하고 있는 시간부로 해서 열아홉 시간 남았습니다. 한 번쯤 놓치신 분들에게, 그리고 자신이 구매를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는데 할인이 되길, 오늘의 할인으로 따, 들어오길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이제는, 어, 마지막 그 이제 구매를 해야 될 시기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깜짝 할인으로 지금 녹화하는 시간부로 세 시 지금 남아있는데 Fallout, New Vegas, 그 Ultimate 모든 디엘씨가 추가된 버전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 오 달러 오천 원에 누베, 뉴베가스와 모든 그 디엘씨가 추가된 거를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예, 엄청난 거죠. 그 다음에 데드 아일랜드의 확장팩이라고 할 순 없지만은 예, Riptide 이렇게 나왔고, 음, Dragon's Lair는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던 명작, 명작이라기보단 그냥 인지도가 높은 게임이죠. 사람들, 지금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그냥 그렇게 좋은 게임이 아니었는데 그 당시에 그냥 사람들로부터 동전을 넣던 아케이드 게임이죠. 굉장히 난이도가 높다고 해서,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니라 쓸데없이 이제 벌을 주는 게임이었죠. 지금 현재 파크라이 쓰리의 그 드레, 블러드 드래곤 사십 퍼센트 할인이 이루어지면 구매를 하려고 지금 투표를 해놨는데 한 번쯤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려야 되겠다. 근데 할인을 그냥 기다리고 있었던 게임이라서, 음, 그 다음에 어제 대박 할인도 확인할 수 있고, 어쨌거나 예, 지금 몇 시간 오늘 중으로 이제는 마지막 세일 끝, 끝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스팀에 들어오셔서 어, 최종적으로 남아있는 주머니의 사정에 따라서 구-, 게임들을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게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예, 오늘 소식들 굉장히 짧고 굵게, 어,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마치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